여러분 안녕하세요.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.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동영상은 이천이십 건국대 특례수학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사와 육만으로 이루어진 다섯 자리 자연수 사, 구, 육만 썼고요. 다섯 자리의 자연수입니다. 근데 조건이 하나 또 있어요. 어떤 이웃한 세 자리도 그 숫자의 합이 십사인 것의 개수는 사와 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섯 자리인데 어떻게 이웃을 해도 그 세 자리 숫자의 합은 십사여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먼저 요거부터 접근을 해볼까요? 자, 더해서 십사가 된다. 누구하고 누구로? 사하고 육으로. 즉 사가 그럼 두 번에 육이 한 번 하면은 십사. 딱 사, 사, 육. 그러니까 사가 두 개, 그리고 육이 한 개면 합이 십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된다는 걸 알고 여섯 자리 숫자를 좀 만들어 볼 건데, 자, 지금 육이 한 개로 돼 있으니까 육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그래서 먼저 육이 다섯 자리 숫자 자연수 중에서 맨 앞에 오는 경우. 자, 육이 맨 앞에 오게 되면은 여기가 사, 사. 어떻게 됐든 간에 연속된 세 개의 자리 합은 십사가 돼야 되거든요. 육, 사, 사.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사, 사에서 어, 또 연속한 세 자리, 이웃한 세 자리가 십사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고요. 다음에 사, 육하고 또 연속한 세 자리가 십사가 되려면 또 이렇게 돼야 됩니다. 다섯 자리 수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 나왔어요. 육, 사, 사, 육, 사. 자, 이번에는 육이 두 번째 자리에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육이 두 번째 자리에 있다고 치면 역시 앞뒤로 해서 연속한 세 자리가 십사가 돼야 되니까 얘가 사하고 사 나와야 돼요. 그죠? 다시 육, 사하고 여기까지 또 십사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 사가 나와야 되고요. 다시 여기서부터 뒤에 세 자리가 십사가 나와야 되니까 다시 육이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사, 육, 사, 사, 육이 되고요. 자, 이번에는 육을 세 번째 자리에다 한번 넣어봅시다. 그러면 어쨌든 이웃하는 세 자리는 무조건 십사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십사가 되려면 사, 사, 육으로 가야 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세 자리가 십사가 되려면 사, 육, 사가 돼야 되고요. 다시 이렇게 해서 십사가 되려면 역시 육, 사, 사가 돼야 됩니다. 어떤 이웃한 세 자리도예요. 그러면 어디서부터 세든 세 개 자리가 연속된 세 자리는 합이 무조건 십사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.
자, 이렇게 해서 보세요. 음, 육이 맨 앞에 오는 경우, 육이 두 번째 오는 경우, 육이 세 번째 오는 경우. 자, 육이 네 번째 오는 경우를 만들어 보려고 했더니 여기 있네요. 육이 다섯 번째 오는 경우도 여기에 있어요. 자, 그러면 자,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숫자의 개수는 몇 개? 예, 세 개가 되겠습니다. 자, 답이 몇 번에 있나요? 자, 일 번에 있습니다. 답은 일 번입니다. 자, 어떻게 이해되시나요? 자, 혹시 이해 안 되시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보고 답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늘 공부하시느라고 피곤하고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. 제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